할매, 이거 하나 저 학생들도 좀 나눠주면 안 돼요? 아니, 왜냐면 저를 많이 도와주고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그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구독자.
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도전 골든벨까지 해주실 거죠?
짜잔! 여러분, 이게 바로 그 고춧가루입니다. 어우, 매워. 저도 이거 먹고 공부를 했고요. 동생도 이거 먹고 민사고 가고 다 잘 됐어요. 할머니 말씀해주신 대로 이게 진짜 깨끗하거든요. 저희 집에서는 진짜 귀한 건데 이게 비싸서 귀하다는 게 아니고요. 정말 지극정성으로 농사를 지으시거든요. 어느 정도냐면 저희 고모들은 할머니 농사 지으신 거를 고구마도 막 껍질까지 먹어요. 얼마나 이거 정성 들여서 얼마나 고생해서 키운 건지 잘 아셔서, 또 그게 워낙 이제 깨끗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저희 집에 암이나 성인병, 고혈압 이런 환자가 한 명도 없었는데 할머니께서 이렇게 정성스레 농사 지으신 거 먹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제가 원래부터 여러분들이 이거를 드리고 싶었는데 못 드렸어요. 왜냐면 이게 음식물이다 보니까 배송 중에 파손돼가지고 벌레 들거나 또 오래 보관하셔가지고 상했는데 이거를 드셔서 배탈 나거나 이러면 큰일 나잖아요. 그래서 못 드리고 있었는데 영상 보신 것처럼 할머니랑 대화를 나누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이게 마지막 농사시면 어떡하지? 왜냐면 저희 할머니께서 작년에 되게 큰 수술을 하셨거든요. 사람 뼈 중에 가장 큰 뼈가 이제 허벅지 뼈인데 그 큰 뼈가 완전히 부러지셨어요. 부러진 뼈 때문에 살이 이렇게 불룩 튀어나올 정도로, 보통 아흔이 다 되신 분들이 이렇게 뭐 큰 골절상을 당하시면은 돌아가세요. 전신마취 수술을 하셨고 다행히 여러분들이 응원해주신 덕분에 깨어나셨고 지금은 걸으실 수 있으세요. 근데 그러고도 바로 또 농사를 지으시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는데 학생 여러분들, 구독자분들 늘 감사한데 저한테는 엄청 귀한 거라서 이걸 한 번이라도 드리고 싶더라고요. 그리고 할머니께서 제가 학생들 줄 거 있냐고 여쭤보니까 대답 잘 못하신 거는 이게 저희 주변에서 인기가 되게 많아요. 미리 뭐 이거 좀 달라고 부탁해 놓으신 분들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이미 예약이 다 되어 있는 상태였죠. 제가 그 중에서 이걸 빼오게 된 거라서 이게 양이 뭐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사실 저희 할머니는 워낙 나눠주시는 거를 다 퍼줘요. 그리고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 그렇게 다 나눠줄 거 왜 그렇게 고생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이거 말려도 소용이 없습니다. 근데 사실 제가 뭐 책을 쓰거나 강의할 때도 할머니 생각 가끔씩 해요. 그러면 진짜 나태해질 수가 없어요. 저희 할머니는 하루라도 이 농사를 안 지으시면 안 돼요. 절대 몸을 가만히 놔두질 않으세요. 밭에 이렇게 작은 공간이라도 남는 공간을 못 보세요. 뭐라도 거기 심어야 됩니다. 그리고 하나하나 혼신을 다하시고, 그러니까 아흔이 다 된 할매가 아직도 새벽같이 매일 일어나서 피곤하는 날도 있을 텐데 하루도 빠짐없이 마치 이렇게 공부하는 것처럼 최선을 다하시는데, 그 생각하면은 저 같은 사람 정말 나태해질 수가 없죠. 책을 쓰거나 강의를 할 때도 그 생각하면은 되게 큰 자극이 되는 것 같아요. 여튼 사실 대단할 거 없고 보잘것 없는 거지만 저한테는 소중한 거라서요. 여러분 댓글로 간단하게 사연 올려주시면은 저희 유튜브 관리해주시는 공신님께서 5분 뽑아서 보내드려 볼게요. 뭐 나중에 또 이게 반응이 좋거나 <laughs> 별 탈이 없다면 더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많이 못 드려가지고 이게 사실은 되게 죄송한 마음이 있어요. 그리고 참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감사한 게 뭐냐면, 저희 할머니가 솔직히 그렇게 할머니와 함께할 시간이 제가 많이 남진 않았어요. 또 그동안에 공신 일 뭐 한다고 바쁘다고 거의 못 뵀거든요. 근데 영상을 찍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여러분들 때문에도 그렇고 여러분들께 뭐 할머니 농사지은 이야기 하고 싶은 생각도 있었지만 나중에 할머니가 언젠가 이제 안 계시게 되면 제가 이 영상이라도 볼 수가 있잖아요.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할머니와 영상도 남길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참 이런 할머니한테 이 귀한 거를 제가 얻어 먹을 수 있었던 게 제 인생에 참 어떻게 보면 큰 행운이었는데요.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그 다음에도 계속 저희 할머니 농사 지으신 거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참 좋겠네요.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